안녕하세요. 인젠트 CTO 브리핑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송다음입니다. 데이터 플랫폼 전문 기업 인젠트가 분기별로 인젠트의 사내 소식 그리고 IT의 트렌드를 전해드리는 인젠트 CTO 브리핑, 오늘이 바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앤틱한 새로운 공간에서 인젠트 R&D 센터 이동우 센터장님과 함께 인사 나눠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젠트 R&D 센터장 이동욱입니다. 오늘은 유난히 길고 고되었던 여름을 지나 벌써 세 번째 브리핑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엊그제 2분기 브리핑을 저희가 진행했던 것 같은데 벌써 3분기가 됐습니다. 그동안 많은 소식들이 좀 쌓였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많은 소식 가운데 CTO 브리핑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소식을 추리고 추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엄선된 소식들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들려주실 인젠트의 소식 어떤 건가요?
먼저 저희 인젠트의 대표 데이터 솔루션인 오픈소스 기반의 통합 데이터 플랫폼 엑스퍼디비의 버전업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저보다는 담당 부서의 리더인 인젠트 데이터 사업실의 김성태 실장님께서 직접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따로 스페셜 브리핑을 요청드렸으니 실장님의 설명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브리핑으로 인사드리게 된 인젠트 데이터 사업실의 김성태 실장입니다. 인젠트 CTO 브리핑 시청자분들이라면 이미 엑스퍼DB라는 이름은 친숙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 인젠트 엑스퍼DB는 가장 진보된 오픈소스 DB인 PostgreSQL의 순수 오픈소스로는 제공하지 못하는 다양한 기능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최근 PostgreSQL의 15버전이 출시되면서 몇몇 기능들이 새롭게 개선되었는데요. 여기에 엑스퍼DB에 업그레이드된 플랫폼 기능들을 더해서 15버전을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eXperDB 15버전은 기존 CS 버전으로 지원하였던 모니터링 기능에서 웹 버전의 모니터링을 출시하였고요. 계정 보안 강화, 통합관리 기능 개선 등 여러 가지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추후 새 고객분들께는 저희가 신규 버전으로 구축해드릴 예정인데요. 현재 엑스퍼DB를 사용하고 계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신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인젠트 엑스퍼DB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3분기 스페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인젠트 데이터 사업실의 김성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페셜 브리핑 전해주신 김성태 실장님 감사합니다. eXperDB 15 버전에 대한 기대가 저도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김성태 실장님 좀 낯이 익으신 것 같아요. 그 인젠트 저희 유튜브에서 이전에 올라왔던 최근 영상 중에 솔루션 데이, 그 중에서도 웨비나에서 좀 뵀던 것 같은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저희 웨비나를 보셨군요. 6월에 진행되었던 인젠트 솔루션 데이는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이한 인젠트 웨비나 행사인데요. 이번에는 업무 편의성을 높이는 DBMS 및 문서중앙화 활용 사례를 주제로 저희 주요 고객사분들을 모시고 진행되었습니다. 세션에 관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먼저 앞선 영상에서 보셨던 김성태 실장님과 ssg.com의 김신 팀장님께서 오픈소스 DBMS 활용 사례에 대해서 말씀 나눠주셨는데요. KT클라우드의 김민선 팀장님께서는 인젠트 다큐멘트와 함께 구축한 경제인문사회연구의 사례에 대해 들려주셨습니다. 현재 인젠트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그리고 디지털데일리의 웨비나 플랫폼인 DD큐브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보기 영상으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젠트의 주요 고객사 협력사께서 직접 발표를 해주셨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2분기에는 오프라인 컨퍼런스가 있었고요. 또 3분기에는 웨비나까지 이렇게 인젠트를 알리는 다양한 활동들 덕분일까요? 하반기 공개 채용에 많은 인재들이 관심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인젠트는 매년 공개 채용을 통해 우수한 IT 인재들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하반기에 진행된 공개 채용을 통해 솔루션 개발, 사업 수행 등의 직무에 우수한 인재들을 채용하였습니다. 인젠트는 유연근무제, 패밀리데이, 교육비 및 휴가비 지원 등의 복리후생과 더불어 개인의 역량 강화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입사하신 분들이 인젠트에서 자신의 꿈을 펼치며 멋지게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혹시 지원을 할 수 있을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신규로 입사하신 분들의 행복한 인젠트 생활을 위해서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인젠트 R&D 센터의 소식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네, 인젠트 R&D 센터에는 이번 분기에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번 브리핑에서는 현재 R&D 센터에서 진행 중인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전 브리핑에서 이야기 드렸던 AI 관련 내용인데요. 현재 R&D 센터는 오픈소스 LLM을 활용한 AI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영 환경과 보안적인 이유로 외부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GPT나 라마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현재 이를 통해 인젠트 솔루션과 결합된 챗봇 기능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직 진행 중이긴 하지만 조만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가과제로 현재 2년차를 진행 중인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의 소프트웨어 공학 역량 강화 지원 사업 소식입니다.
R&D센터는 이 사업을 통해 기존 R&D 관리 체계에 소프트웨어 공학 기술을 적용하여 제품의 품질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를 검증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프로세스 품질 인증 제도인 SP 인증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내일이 기대되는 인젠트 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IT의 트렌드를 조금 짚어보는 순서인데요. 오늘 들려주신 이야기는 어떤 걸까요?
네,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회자되었지만 트위터 CEO인 일론 머스크로 인해 더욱 뜨거운 이슈가 된 슈퍼앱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회사명과 로고를 X로 바꾸면서 향후 X를 포괄적인 커뮤니케이션의 기능 그리고 더불어서 금융 서비스까지 수행할 능력을 추가할 것이라고 했던 기사 저도 좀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슈퍼앱은 블랙베리 창업자인 마이크 라자르디스가 2010년에 처음 정의하였는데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하나의 앱에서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으로, 사실 우리나라, 중국 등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이런 형태의 앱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슈퍼앱은 자체적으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형태도 있으나 최근에는 서드 파티 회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니앱을 포함하는 형태로 발전하면서 많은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슈퍼앱은 단순한 스마트폰 앱을 넘어서 서비스가 융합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기술이나 영역의 한계를 허물고 거대 생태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변화는 많은 IT 영역에 나타나고 있으며 저희 인젠트도 이러한 추세에 맞춰 기존 솔루션에 대한 통합 플랫폼 개발과 생태계 조성을 위한 일련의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앞으로 슈퍼앱이 어떻게 발전을 하고 또 우리 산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3분기 브리핑을 마치면서 센터장님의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
네, 무언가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마지막 10%가 남았을 때 필요한 에너지는 이전 90%를 진행하는 데 쏟은 만큼의 에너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젠트 R&D센터는 남은 한 분기 동안 좋은 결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예정이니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인젠트의 기술과 혁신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